자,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요 친구랑 요 친구가 있네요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분의 이거 오케이. I know, I know. 갑니다. 오의 x제곱은 팔이라며. 그럼 양쪽에다가 x분의 일을 곱하자고. 이렇게 되겠죠. 얘도 마찬가지로 가볼까? 사십 와이제곱이 삼십이라며. 그럼 양쪽에다가 y분의 일 제곱 때려버리자고. 근데 얘는 이로 바뀐다 얘가. 이의 세제곱에 x분의 일 될 거고 얘는 이의 오 제곱에 y분의 일 되겠죠. 따라서 오라는 친구는 이의 x분의 삼 제곱이고 사십이라는 친구는 이의 y분의 오 제곱이죠. 그럼 지수끼리 뺐다는 것은 얘들끼리 뭐 했다? 그렇지, 나누었다 이 말이죠. 오 나누기 사십을 하면 이의 x분의 삼 제곱 나누기 이의 y분의 오 제곱이 되죠. 그 말은 즉슨 지수끼리 빼라 이 말인 거죠. 얘는 팔분의 일이잖아요. 즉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죠. 따라서 이거랑 이거랑 똑같다는 거니까 x분의 삼 빼기 y분의 오라는 친구는 결국 빼기 삼이었다. 요 얘기하는 거죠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